반죽에 물을 좀 넣으라고요? 물 넣는 거 아니야? 큰일 났어. 어떡해, 망했다. 자, 오늘 제가 겸식당을 오픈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반가워요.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자, 반죽 잘 됐죠? 저 피자 처음 하는 거예요. 도전해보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반죽을 합니다. 제가 막 요리의 고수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입문자입니다. 저 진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서툴어요. 이거 지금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봐봐. 십오 분만 둘게요. 그리고 이제 채소를, 채소 썰 겁니다. 안녕하세요, 도겸입니다. 피자 만드는 방송 보러 와줘서 고마워요. 뭐라고 이렇게. 지금 도마가 좀 작아서요. 그렇습니다. <laughs> 다 흘려. <laughs> 아, 안되겠다. 벗어야겠다. 양송이, 양송이. 이 정도면 되겠지? 소시 자를게요. 되겠지? 어떻게든. 크게. 저 잘하고 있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밀가루. 밀가루를 뿌려야지 그게 되는 건가? 얇게? Nope. 이렇게 또 같이 만드는 겁니다. 반죽에 물을 좀 넣으라고요?
Nope.
물을 넣어? 물, 물, 물. 물 좀 넣어볼게요. 맞나? 왜 아니야? 물 아니야? 물 넣는 거 아니야? 밀가루 안 된다고? 왜 밀가루 뿌리라며요? 이래서 하지 말라 했구나, 캐럿들이. 맞지? 됐죠? 응. 된다, 된다. 된다! 그러면은 도우는, 도우는 사야겠다. 도우는 사는 걸로 할게요. 됐다. 모양 만들었다. 에휴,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만든 거지 뭐. 아휴, 이거 보면 얼마나 조마조마하겠어. 아휴, 그막 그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보실 텐데. 잘, 어떡해, 망했다. 아, 이거 팬에 올리고 있어야 되는데? 아, 포크 맞다. 아, 맞다, 포크. 포크 안 했다. 콕콕 찌르는 거. 됐어요. 여러분, 피자는 사 먹을게요. 피자는 사 먹어야 돼. 야, 이거 너무 힘들다. 오! 보여요? 음! 음! 맛있어. 다 만들었으니까 점심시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피자를 캐럿 분량, 분량까지 만들라고요?